옛날부터 이런 말이 전해 내려왔다. 사람은 평생 같은 길을 걷는다. 길을 바꾸기 전까지는 같은 실수와 같은 마음을 반복한다. 오늘은 당신이 그 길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심연숲이 시험할 것이다. 화면보다는 본인이 눈을 감고 상상한 것이 가장 추천되는 방법이다. 자, 그럼 시작한다. 눈을 뜨니 세상은 이미 밤이었다. 당신은 언제 잠들었는지도 모른 채 낯선 숲 한가운데 눕혀져 있었다. 달빛은 희미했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바람조차 멈춘 듯 숲은 숨을 죽인 상태였다. 당신은 몸을 일으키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런데 기묘한 점이 있었다. 바로 발 앞에 하나의 길이 펼쳐져 있었다. 무섭도록 곧은 직선의 길, 갈림길도 없고 굽은 곳도 없다. 사람이 아닌 무언가 다른 존재가 닦아놓은 느낌이었다. 당신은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본능적으로 그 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다. 발소리는 이상하게 울리지 않았다. 마치 땅이 모든 소리를 삼키는 듯 했다. 걷다 보니 나무 씹이 스치는 소리가 점점 더 작아지고 마지막에는 아예 들리지 않았다. 숲 전체가 숨을 참으며 당신을 지켜보는 것 같았다. 얼마나 걸었을까? 앞에 낡은 나무문 하나가 세워져 있었다. 문은 숲속에 불쑥 놓여 있었다. 기둥도 없고 집도 없다. 그냥 문 하나만. 그 문에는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당신이 평소에 가장 두려워하던 것과 닮은 문양. 누군가가 당신 마음을 훔쳐본 뒤 그 두려움을 조각해 놓은 듯 했다. 당신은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조심스럽게 문을 밀었다. 문 안쪽은 짧고 어두운 통로였다. 양옆 벽에는 오래된 갈색 빛이 스며 있었고 발자국이 스칠 때마다 먼지가 가볍게 떠올랐다. 통로를 따라가자 작은 빛이 점점 커지며 어느새 거대한 공간으로 이어졌다. 그리고 그곳에서 당신은 마침내 보았다. 넓은 돌바닥 위 네 갈래 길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뻗어 있었다. 각 길 앞에는 각기 다른 물건 하나씩이 놓여 있었다. 그 물건들은 마치 이 길을 가고 싶다면 나를 들고 가라고 말하는 듯 했다. 우선 오래 썩은 듯한 검은 열쇠, 그리고 손때 묻은 작은 나침반, 그리고 희미하게 빛나는 등불, 그리고 아무 문양도 없는 새하얀 빈 카드가 앞에 놓여 있다. 이제 당신은 네 물건 중 하나를 골라 그 물건이 허락하는 길로 들어가야 한다. 선택은 이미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고르길 추천한다. 바로 해설 들어간다. 검은 열쇠를 고른 사람, 잠긴 마음의 사람이다. 너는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문 하나를 두고 망설이는 마음을 지니고 있구나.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않은 고민이 있고 그 고민 때문에 네가 스스로를 묶어둔 적도 있다. 항상 선택은 네가 했지만 그 선택이 진짜 네 마음이 아니었던 적이 많았다. 근데 이상하지? 문을 열어야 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데 시작하기가 그렇게 어렵다. 너의 삶엔 늘 조금만 더 준비하자는 말이 따라붙는다. 그래도 너는 결국 문을 여는 사람이다.
남들은 못 여는 문을 너는 조용히 끝까지 밀어서 연다. 네 선택은 결국 옳다. 작은 나침반을 고른 사람, 방황하며 자라는 사람이다. 너는 생각이 많은 사람이다. 누군가 한마디 던지면 네 머릿속에서 그 말이 하루 종일 돌아다닌다. 겉으론 무덤덤하지만 사실 마음은 예민하고 아주 깊다. 그래서 상처도 쉽게 받지만 다른 사람에게 말 안 하는 편이지. 넌 원래 남들보다 타인의 감정을 더 빨리 읽는다. 눈빛 하나만 봐도 분위기를 파악하고 대충 맞춰주는 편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내 옆에 있으면 편한데 정작 너 자신은 자주 지친다. 하지만 그거 재능이다. 눈치가 정말 빠르다. 희미한 등불을 고른 사람, 두 얼굴의 마음의 사람이다. 너는 끝까지 책임지는 스타일이다. 포기 못하는 것도 있고 포기하기 싫은 것도 있다. 너한테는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이라는 기준이 따로 있다. 사람들한테 말은 안 하지만 너는 누가 기대하면 그 기대를 외면하지 못하는 성격이다. 그래서 힘들어도 버티고 안 보여도 계속 간다. 너는 인생에서 꺼지지 않는 등불을 하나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시간이 걸려도 결국 길을 찾는다. 지금 잠깐 어두울 뿐 너는 방향을 잃은 게 아니다. 본인의 길을 닦아서 갈 사람이다. 빈 카드를 고른 사람, 미정의 사람이다. 너는 자유로운 척하지만 사실 누구보다 불안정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가벼워 보이지만 깊고 웃는 것 같아도 생각은 계속 돌아간다. 본인만의 규칙과 계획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사람이다. 사람들이랑 있을 땐 웃고 떠들지만 혼자 있으면 생각이 엄청 많아진다. 그래서 내 머릿속은 항상 시끄럽다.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다. 남들은 못 보는 것을 너는 너무 잘 본다. 넌 감이 뛰어난 사람이고 촉이 정확하다. 쉽게 잊히는 사람이 아니라 이상하게 오래 기억에 남는 사람이다. 바람처럼 보이지만 사실 흔들리지 않는 게 너다.